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말, 아, 이십이 절 말씀, 네, 이십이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네. 아, 우리 미리 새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오. 네. 네. 하나 더 하십시다. 우리 새해에 주 안에서 은혜와 평강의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주 안에서 은혜와 평강의 복 받기를 원합니다. 네. <laughs> 네. 아, 우리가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새해를 맞는, 어, 우리 모두의 마음은 아마도 원래보다는 더 나은 내년, 원래보다도 더 멋진 내년이, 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우리가 갖고는 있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의 희망과 달리, 어, 내년도 그리 우리 삶이 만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경제적으로는 금리가 올라서, 어, 서민들의 삶은 여전히 쉽지 않을 전망이고, 어, 또 물가가 매년 오르지 않습니까? 물론 뭐 월급도 오르지만 사실 물가를 따라잡지 못하는 이런 직장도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무한 경쟁의 사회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한 경쟁의 사회 속의 특징이 뭐예요? 이 빈익빈 부익부가 더 심화된다는 것이죠. 예, 이런 경제적 격차는 아마도 앞으로 점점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우리가 뭐 통계를 보더라도 연봉 일억이 넘는 사람의 숫자가 점점 많아지는 반면에, 에, 그 반대로 이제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또 점점 많아지는 이런 시대 속에, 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못 사는 것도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대적, 어, 빈곤을 느끼면서 어, 만족하지 못하고 좌절하는 이런 일들도 많고, 또 우리 세상의 변화가 굉장히 흐름이 변화무쌍합니다. 과거에는 한 직장에서 평생을 보내는 그런 일들이 많았지만 뭐 사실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죠. 아, 그래서 직장을 몇 번이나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가 또 우리 경제가 아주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빠른 경제적 흐름 또 사회적 흐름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탈락자가 되고 낙오자가 되고, 어, 그들은 또한 음지로 몰리면서, 어, 본의 아니게 죄를 쉽-, 어, 쉽게 지을 수 있는 이런 환경에 노출되는 것, 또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그런 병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특별히 우리 코로나로 대면 생활이 불가능했을 때 아주 발생 빈도가 높은 범죄가 바로 보이스피싱이었죠. 그래서 은행에서도 거래 금액에 제한을 두는 아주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기도 해서 우리가 좀 불편한 그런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회가 발달할수록 정말 신종 범죄들이 더 많이 활개를 치고 또한 범죄 수법들이 얼마나 점점 치밀하고 디지털화되어 가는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성, 사람의 인성은 점점 좋아질까요? 아, 참 선하게 착하게 법을 잘 지키면서 살면 좋겠다라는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세상은 그렇지 않는 뉴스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일단 우리 폭력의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것 굉장히 위험 신호이고요. 뿐만 아니라 폭력의 강도도 점점 세지고 있는 그런 우리 사회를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안타깝게도 정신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이런 추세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치, 경제, 사회, 인성 뭐 어느 면을 봐도 우리 미래에 대한 전망이 그렇게 낙관적이거나 혹은 긍정적이지 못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사회만 그런 거 아니죠. 우리 교회 역시 사회의 경제의 불안 요소를 교회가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교회조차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현상의 먹잇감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개척교회나 아주 미자립 교회들은 더욱 약화되고 대형 교회는 더욱 살찌우는 이런 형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 부정적인 요소가 참 많지만 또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을 또 우리는 결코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오늘 주님을 통해서 어, 우리가 새해를 어떤 마음의 자세로 맞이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심의 씨앗이 기쁨의 열매가 됩니다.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근심의 씨앗이 기쁨의 열매가 됩니다. 참 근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근심이 절대 없다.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분명한 근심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도 이런 근심이 있었죠. 그 근심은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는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때였죠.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별해야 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삼 년 반이나 함께 동거동락하면서 그렇게 절친하게 지냈던 예수님과 떨어진다는 것, 그것은 제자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이었고, 사실 제자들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예수님과 떨어져 있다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간다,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라는 이 말에 제자들은 근심하고 낙담하고 공포에 짓눌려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어, 부모님이 계시는데요. 어, 근데 자녀가 장애를 가졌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점점 나이 들면 어떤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될까요? 보편적으로 장애를 가진 자녀에 대한 걱정이 참 많죠. 내가 죽고 나면 이 자녀들이 사회생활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에게 이용당하지 않을까? 천대나 구박을 받지 않을까? 이런 참 염려, 걱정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보십시오. 예수님은 굉장히 유능하신 분이시고 지혜로운 분이시고 아주 탁월하신 분입니다. 그에 비해 제자들은 참 예수님의 수준에 한참 못 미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제자들은 일종의 장애인들과 같은 그런 낮은 수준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통 누가 누구를 걱정해야 합니까? 떠나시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걱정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야, 내가 이렇게 이 세상에서 떠나는데 이 제자들이 사명을 잘 감당할까? 내가 가르치고 명령한 대로 이들이 잘 순종하며 따라올 수 있을까? 어, 혹은 유혹에 빠지거나 시험에 들지 않을까? 세상에 패배하지는 않을까? 아, 내 이름으로 세운 이 교회가 계속해서 든든히 서갈 수 있을까? 아, 아마 어, 인간적으로 생각한다면 이 제자를 떠나시는 예수님의 걱정은 정말 한 보따리가 되면서 한숨을 쉬어야 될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제자들이 걱정을 해요. 근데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제자들을 위로하셔요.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내가 떠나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는 기쁨이 된다. 잠시 근심하지만 그러나 다시 기쁨이 회복될 것이다. 왜 그럴까요? 그 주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로 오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의 영으로 제자들과 다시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이에요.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지금 영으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이 세상 살이에 대해서 전혀 근심도 걱정도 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놀랍게 이십일 절에서는 잉태하는 여인의 비유를 들면서 근심을 잊을 정도의 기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자분들은 아실 거죠? 출산의 고통이 얼마나 격한지, 또 얼마나 큰 고통을 겪으면서 자녀를 출산하는 건지. 어, 이웃집 제가 들었던 아주 친한 목사님의 사모님들도 아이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뱃속이 편한지 몰라도 뭐 계속 했던 고통, 고통을 다 앓고는 결국 안 되어서 제왕 수술을 했습니다. 또 어, 그분은 또 임신 초기에 얼마나 입덧이 심했는지 거의 뭐 물만 먹고 몇 주를 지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고 또 결국은 수술하고, 예, 그래서 수술의 쓴맛까지 다 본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그렇게 고생하면서 아이를 낳지만 방긋 웃는 그 아이 때문에 고생 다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새로운 생명을 얻는 그 기쁨은 사실 고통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것이에요. 그래서 다시 임신하지 않습니까? 고통에 겁도 없이, 그죠? 고통아 오너라, 나는 너를 두려워하지 않고 임신하련다 이러면서, 그죠? 예. 그리고 먼 훗날 우리 아이가 웃으면서 뭐라고 아이에게 이야기합니까? 야, 엄마가 너를 낳기 위해서 이런저런 고통 많이 겪었어. 이렇게 자랑스러워하면서 이야기하면은 그 아이가 두 눈을 반짝이면서 엄마 정말 고마워. 예, 그렇게 말 한마디 하면서 품에 안기면, 예? 어때요? 우리 어머니 위해서 감수했던 고통 눈 녹듯이 다 사라지는 건 아니겠어요? 출산의 고통, 그건 무가치한 거 아닙니다. 아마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고통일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믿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놀랍게 변화되고 달라지는 것 많이 있는데, 믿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그런 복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바로 이 근심이라는 것, 이 고난이라는 것이 주님께서 생산적으로 바꾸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우리에게 가치 있는 것으로 주님이 바꾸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농사 원리는 뭐예요? 콩 심으면 콩이 나고 팥 심으면 팥이 납니다. 예, 근데 그거는요, 우리가 반만 아는 거예요. 사단이 존재하기 때문에요. 사단이 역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곡을 심은데도 뭐가 나죠? 예, 가라지가 자랍니다. 사단의 농사법은 가라지를 계속해서 심는 농사법이고요. 우리가 수고한 대로 거두지 못하게 하는 농사법이에요. 그래서 수고했는데도 허물을 거두고 한숨을 거두고 슬픔과 낙심을 거두게 해요. 그래서 최고 마지막에는 죽음이라는 슬픔을 거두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농사법은 달라요. 뭡니까? 근심을 심었는데 기쁨을 거둡니다. 고난을 심었는데 생명이 탄생합니다. 고난 때문에 힘들고 괴로운 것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고난을 한번 만지시기만 하면 이 고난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는 것이에요. 지치고 힘들게 하는 이 고난이 예수님의 손 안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으로, 왕성한 생명으로 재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완전히 탈바꿈되고 리모델링 되어서 우리에게 주님이 선물로 안겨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과거 시간들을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참 우리가 고난과 근심이 많았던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 많은 시간 동안 우리 교회가 힘들고 지치기도 하고 또한 코로나 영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더 풍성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중에 우리의 실수, 연약함이 나타나서 힘들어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부족한 우리의 손에만 주님이 맡겨두지 않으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그 고난을 어루만지셔서 우리에게 기쁨의 선물을, 선물을 주시고 그 고난을 어루만지셔서 우리에게는 풍성한 생명으로 변화시켜 주지 않으셨습니까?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주님의 역사입니까? 교회만 그런 것 아닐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들도 아마 근심의 씨앗이 변화되는 기쁨으로 수확하는 그런 은혜가 있으리라 믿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무가치한 고난, 무가치한 근심 없다는 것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주집사님께서 오전에 기도하신 것처럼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억되게 한다는 것 참 좋은 말씀 같아요. 그 당시는 아픈 것이었고 고통스러운 것이었지만 생명이 왕성한 지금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것을 추억 삼아 웃으면서 그렇게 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죽음의 냄새를 피우는 그 고난과 근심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부활의 능력을 가진 우리 주께서 우리 곁에 우리 함께 하심을 결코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근심만 내 곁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내 곁에 있는 분이 또 있습니다. 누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내 고난보다도 더 가까이 계시고 내 근심보다도 훨씬 더 밀접하게 계시는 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하여 그 고난을 가치 있게 만드시고 우리에게 생명이 더욱 일어나도록 더 많은 이들을 구원하도록 하시는 그 역사를 여러분 기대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혜가 넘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미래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예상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근심, 여러 가지 염려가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만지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것을 생명으로, 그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꼭 간직하면서 이십사 년을 힘차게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어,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기쁨은 어떤 특징입니까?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에요. 아무도, 이 세상의 그 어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을 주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주님께서 부활의 영으로, 예수의 영으로 우리와 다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으시는 주님, 우리를 다시 찾아오시는 그 주님 때문에 우리는 다시는 빼앗기지 않는 기쁨을 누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기쁨이 어떤 특징일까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상황적입니다. 조건적이에요. 유동적입니다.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에요. 소유할 수 있지만 빼앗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하고 그렇게 흔들리는 것이 기쁨이에요. 취업하면 기쁘지만 그렇지 못하면 기뻐할 수 없습니다. 수입이 좋을 때는 기뻐하지만 반대의 경우는 우리 기뻐할 수 없어요. 승리했을 때는 내가 기뻐하지만 패배했을 때는 그럴 수 없습니다. 세상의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기쁨은 이 시간 속에서 다 사라지는 것이에요. 어제는 기쁨이 되었던 그 아이템이 오늘은 슬픔이 되고 짐이 되기도 합니다. 어제는 나에게 기쁨의 사람이 되었는데 오늘은 그 사람 때문에 슬픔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기쁨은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의 기쁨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결국 좌절하고 상처받고 분노합니다. 오르던 주가 때문에 기뻐하던 사람이 떨어지는 주가 때문에 분노하지 않습니까? 예. 기쁨의 근원이 세상에 있다면 우리는 결코 영원히 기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은 빼앗기는 기쁨이요, 상대적인 기쁨이요, 허탈하고 허무한 기쁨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기쁨, 영원한 기쁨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최고의 기쁨이 뭘까요? 그것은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 그것이 최고의 기쁨이에요. 그런데 그 사랑하는 분이 약한 분이 아니에요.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 그래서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기쁨을 이기지 못할 때 사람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노래를 불러요. 기쁨에 못 이겨서 노래를 부릅니다. 크게 웃고 큰 소리로 박수치고 최고의 기쁨에서 이런 상태. 여러분, 우리 갓난아이를 어머니가 볼 때 어떻게 합니까? 기쁨을 이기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갓난아이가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얼마나 그 아이 옆에서 수다를 떱니까? 아이처럼 옹알이를 하지 않습니까? 뽀뽀를 하고 얼굴을 비비고 아이 손에 얼굴을 부비고 웃고 안고 배에 태우고 기쁨을 이기지 못해요, 그 아이. 그런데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상태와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는 그 상태 사이에 여러분 무엇이 들어있어요? 잠잠히 사랑한다는 말이 들어있어요. 잠잠히 있다. 이건 침묵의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침묵을 기쁨이라는 단어 사이에 넣어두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대조예요. 한쪽에는 기쁨을 이기지 못할 만큼의 웃음과 즐거움이 있는가 하면 한쪽에는 완전한 침묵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면 오른쪽에는 침묵이 있어요.
굉장히 대조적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보통 어떤 상황에서 침묵합니까? 예, 잘, 예, 우리가 싸우지 않아서 잘 모르시죠. 보통 싸우면 침묵합니다. <laughs> 예, 싸우면 그때부터는 침묵 모드로 들어가죠. 예. 여기서 그래서 하나님이 침묵한다라는 말은 아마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멀어진 상태를 암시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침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멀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은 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잠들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자녀와의 관계가 좀 좋지 않아서 말을 잘 하지 않을 때도 있죠. 뭐 그렇더라도 우리가 자녀에 대한 사랑 변함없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러하십니다. 침묵하지만 하나님은 사랑하셔요. 침묵이 거절, 외면, 거부가 아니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에나 없을 때에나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있다 없다? 변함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주님이 잠잠할 때 굉장히 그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근데 여러분, 관계가 깊지 않는 사람은 침묵을 잘 못 견뎌요. 예. 근데 우리 가족들은요, 침묵해도 뭐 너 토라졌니? 뭐 이래 묻지 않잖아요. 항상 가족들이 늘 웃고 뭐 생기발랄하게 항상 아니에요. 침묵해도 우리 가정은 평안한 거지. 그거 뭐 싸워서 침묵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색한 사람, 잘, 어, 이 관계가 별로 이렇게 활발하지 않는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는요, 침묵이 너무너무 어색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침묵을 깨기 위해서 뭐 온갖 얘기를 다 하잖아요. 막 수다를 떨어야 마음이 안정이 돼. 침묵하면 불안해요. 야, 저 사람 나를 싫어하지 않을까? 막 이런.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이 침묵할 때 우리가 불안해요. 어, 하나님 저렇게 응답도 안 하시는데 야, 나 싫어하시는가? 나 미워하시는가? 아, 내가 하나님과 지금 멀어졌는가? 이렇게 막 불안해요. 근데 하나님 오늘 뭐라고 이야기하셔요? 잠잠히 너를 사랑하신다. 잠잠한 상황 속에서도 너에 대한 사랑은 나는 잊지 않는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가족처럼 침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 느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스바냐가 이 말씀을 외칠 때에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굉장히 곤고한 상태입니다. 가난한 상태였습니다. 오른쪽 왼쪽에 둘러보면 강대국들이 다 에워싸고 있었고 그 강대국의 틈바구니 속에서 이스라엘이 겨우 숨만 쉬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소망과 미래가 없는 그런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 기뻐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더구나 하나님까지도 역사하지 않는 듯 잠잠히 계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스바냐가 이 말씀으로 백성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백성이다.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즐거이 노래 부르는 환호하시는 대상이다. 뿐만 아니라 잠잠히 계실 때에도 너희를 지극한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눈과 귀는 온통 이스라엘을 향하여 있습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시대에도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이죠. 작은 사람들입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기도 하고 기뻐할 일이 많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과 귀는 온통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을 기뻐하고 계신다는 것, 기쁨을 이기지 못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즐거이 노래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슴에 품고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가장 사랑한단다. 너는 나에게 최고의 기쁨이란다. 잠잠할 때에도 나는 너를 지극히 사랑한단다. 너의 인생 속에서 멈춤의 순간, 순간, 지체하는 순간, 늪에 빠진 듯한 순간, 모든 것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그 순간에도 나에 대한 너의 사랑은 식지 않으며 결코 잠들지 않는단다. 나는 너를 언제나 지극한 사랑으로 사랑한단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사단의 전략이 뭐겠어요? 이러한 신자들에게 주님이 주신 선물을 빼앗는 겁니다. 주님이 주신 선물, 이 기쁨을 빼앗는 것. 그래서 절망과 좌절 가운데 처하게 하는 것이에요. 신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쁨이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가 철통 같은 보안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기쁨의 근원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영원히 떠나지 않는 하나님, 잠잠할 때 더욱 깊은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 둘 때에 우리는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 기쁨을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기쁨을 주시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의 삶은 우리에게 선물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신기하고 굉장히 신비스러우며 굉장히 매력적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무나 부러워하는 것입니다. 물질이 많다고, 일에 성공했다고, 합격했다고 가질 수 있는 기쁨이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자들만이 향유할 수 있는, 그리고 누릴 수 있는 하늘에 영원히 변치 않는 기쁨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이 기쁨으로 눈물과 슬픔이 많은 이 세상을 우리가 견디어 이겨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 기쁨으로 이십사 년을 수놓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